안녕하세요. 김평원 AI 교수입니다. 흔히 발표 능력은 국어과를 통해 키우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발표 능력은 모든 교과에서 가르쳐야 하는 범교과적인 능력입니다. 이 시간에는 저와 함께 범교과적 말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cross the curriculum, 모든 교과에 다 걸쳐 있다는 뜻인데요. 우리말로는 범교과적이라고 합니다. 기존 2015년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범교과 영역으로 10개 주제를 지정하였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안전, 건강교육, 인성교육, 진로교육, 민주시민교육, 인권교육, 다문화교육, 통일교육, 독도교육, 경제금융교육, 환경지속가능발전 교육으로 다들 중요한 주제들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안이 터질 때마다 새로운 범교과가 추가되는데요. 결국 우리는 범교과를 주제 중심으로 접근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제 중심으로 접근하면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주제를 추가해야 합니다. 이제 교육 현장에서는 범교과 때문에 교육과정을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제 범교과는 주제 중심이 아니라 역량 중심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국어과에서 다루는 언어 기능은 사실 모든 교과목에서 필요한 범교과적인 능력입니다. 읽고 쓰고 듣고 말하는 능력은 국어과를 제외한 모든 교과에서 학습하는 데 필요한 능력이고 사회에 나가서도 직무를 위해 계속 키워야 하는 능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수능 국어 비문학 영역을 통해 읽기가 모든 교과에 필요한 범교과적 능력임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논술이 대학 입시에 활용되면서 수리논술, 과학논술, 사회논술, 역사논술이라는 용어가 자연스럽게 통용될 정도로 범교과적 쓰기 능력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모든 사범대학에서 교과논술, 교육론 과목을 개설할 정도로 체계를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범교과적 말하기 차례입니다. 국어 시간에 발표하는 전략과 과학 시간에 발표하는 전략이 다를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 다르다면 각 과목마다 각 과목의 특성에 맞는 말하기 교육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범교과적 독서와 범교과적 작문과 같은 논리로 범교과적 화법을 공론화하고 교사와 학생들의 인식을 전환해야겠습니다. 범교과적 말하기는 일단 발표부터 시작해서 토의, 토론, 협상과 같은 다양한 담화 장르로 확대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교과는 물론 사회에 진출해서도 필요한 말하기 능력은 발표, 즉 프레젠테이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범교과적 말하기에서 우선 다루어야 할 전략은 범교과적 프레젠테이션 능력입니다.
중학교 자유학기 주제 선택 활동과 고등학교 교과 기반 탐구 활동은 자료, 정보, 지식 수준 활동으로 구분하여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활동을 유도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학생들의 수준에 따라 자료 수집 수준에서 끝나는 활동도 있지만 정보 생성 또는 지식 생산 수준 활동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료는 다른 사람이 제공한 가공하지 않은 사실이나 연구자가 실험이나 조사를 통해 직접 얻은 측정값입니다. 전자는 주어진 자료이고 후자는 생성한 자료입니다. 정보는 이러한 자료를 종합하여 가공한 것으로 주관적인 해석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발견할 수 있는 질서입니다. 이 역시 다른 사람이 제공한 정보와 스스로 자료를 가공한 정보가 있습니다. 지식은 정보들을 나름의 분석틀이나 관점으로 해석하여 가공한 것이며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이 만들어낸 지식과 스스로 만들어낸 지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자료, 정보, 지식은 주로 교과를 통해 습득한 지식을 토대로 학생들이 조사한 것이며 생성한 자료, 정보, 지식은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 동료들과 함께 만들어낸 것입니다. 탐색을 위주로 한 결과물은 인용이 중요하고 생성을 위주로 한 것은 논증이 중요합니다. 프로젝트 학습이 추구하는 수준 높은 통합, 즉 융합형 프로젝트는 다양한 측면에서 주어진 것과 생성한 것들이 지식 차원으로 발전한 뒤 융합하여 작품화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프로젝트를 통해 길러낼 수 있는 능력은 주제와 관련된 자료를 정보와 지식 차원으로 발전시킨 후 이들을 주어진 것과 생성한 것을 구분하여 표현하는 과정을 통해 융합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해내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무엇을 인용하고 무엇을 주장하는지를 알게 되므로 자연스럽게 연구 윤리는 물론 의사소통 갈등을 경험하고 시행착오를 극복하는 역량을 키우게 됩니다. 중고등학교 수준에서 범교과적 말하기를 설명하는 것과 설득하는 것을 구분하여 범교과적 설명, 범교과적 설득으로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설명하면서 설득하는 구조인 탐구 발표를 중심으로 접근하면 유용합니다. 결국 범교과적 프레젠테이션 화법 전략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중학교 자유학기나 고등학교 탐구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은 다양한 교과에서 주제 탐구 활동을 하게 됩니다. 주제 탐구 활동의 유용한 방법으로는 입레드 포맷을 활용한 탐구 활동이 있습니다. 탐구 활동에서 입레드 포맷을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입레드 포맷을 활용한 포스터 발표 전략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입레드 포맷이란 무엇일까요?
IMRAD 포맷은 탐구와 실험을 토대로 하는 과학 논문의 표준화된 목차입니다. IMRAD 포맷은 서론인 introduction 파트, 방법인 method 파트, 결과인 result 파트, 그리고 논증을 해야 하는 discussion 파트로 구성됩니다. AND는 IMRAD라고 발음할 수 있도록 일부러 삽입한 모음입니다. 이니셜 조합에서 A라는 맥의 모음을 넣지 않으면 I, MRD로 발음해야 합니다. Introduction 파트에서는 why에 대한 답, 즉 왜 탐구를 하는지를 설명해야 합니다. Method 파트에서는 how에 대한 답, 즉 어떻게 탐구했는지를 설명해야 하며 result 파트에서는 what에 대한 답, 즉 탐구를 통해 무엇을 얻었는지를 밝혀야 합니다. Discussion 파트에서는 so what에 대한 답, 즉 탐구를 통해 얻은 결과가 어떠한 가치가 있는가를 주장해야 합니다. 4개의 파트가 다 중요하지만 주장하는 파트인 discussion 파트가 특히 중요합니다. 원래 과학, 의학, 기술 분야 논문 포맷이었던 IMRAD 포맷은 이제는 인문사회 분야의 학술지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IMRAD 포맷은 학생들의 탐구 발표에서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IMRAD 포맷에 맞게 스피치 개요서를 작성하면 바로 포스터 발표를 할 수 있는 보드가 완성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이 IMRAD 포맷에 맞게 정리한 보드를 활용하여 발표하는 활동은 각종 학회의 포스터 발표와 동일합니다. 화면에서 발표하는 학생이 제작한 포스터는 언어 폭력의 위험성을 강조하는 공익 광고의 소구 전략을 분석한 연구 결과를 정리한 것입니다. 공익 광고를 작은 카드로 만들어 피험자들에게 위험 소구 수준에 따라 분류하게 한 뒤 분류 결과를 정리하고 분류 패턴별 특징을 논증하는 절차를 IMRAD 포맷에 맞게 정리하였습니다. 이 학생은 서론과 방법, 결과 파트는 포스터 좌측에, discussion 파트는 오른쪽에 정리하였습니다. 발표 공간의 50%를 가장 중요한 discussion 파트에 할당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교과에서 적용할 수 있는 범교과적 발표의 개념과 간단한 전략을 살펴보았는데요. 발표 능력은 국어과를 포함한 모든 교과 선생님들께서 지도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범교과적 화법 역량을 강화하시는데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